Pork. 우와.
아니,
요리사 말 듣습니다.
<laughs> 이걸 뭘 요리사야. 나 요리를 못함. 오늘의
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.
아니, 그거는 요리 다 됐을 때 얘기돼.
아, 오케이.
형, 그 지방 좋아해? 이거?
음, 음.
닭 껍데기?
Pork.
쓰레기통. 손으로 버무려 이제. 이게 소금 적당히 뿌리고.
그건 느낌 이상해.
좀 이상하지. 그러면 콜라 한 캔 다 때려 박으면 돼, 형.
오케이. 펩.
아, 이렇게 펩시를 편애한다고?
난 펩 좋아해.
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. 한 개.
아, 손 아파.
여기서 이상하게 뜯기면 레전드.
아하.
레전드 아니죠? 두 바퀴 반 돌려.
오케이.
필리핀 그거 바나나 케첩 여기 넣으면 꽤 맛 괜찮을 것 같은데.
바나나 케첩?
짠맛은 간장으로 잡고 얘는 약간 감칠맛 한데 케찹이 괜찮을 것 같아서. 썩히도록.
따따따따 따따다.
아, 그건 완성됐을 때다 이거.
알았다. 딴딴딴딴 딴 따란.
그냥 이 바닥 보일 때까지 졸여야 돼.
이건 민수표 시식. 민수 시식.
근데 실패했어. 튀겨서 튀기고 삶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. 아, 노른자.
또 겁나 잘 뿌리거든. 4 4.
이미 형 때문에 망했어 지금. 계란 노른자가 생명인데 지금 노른자 익을 것 같잖아. 콜라 치킨 진짜 만족한다.
<laughs> 건강이 살짝 건강 잃어버리는 맛이라고?
응. 그러니까 건강 잃어버린 맛인지 뭔지 알 것 같지? 맛은 있는데.
맛인데 건강 잃어버릴 것 같은 맛. 근데 진짜 잠깐만 맛인데? 와, 진짜 맛있어 이거. 한국에서 치킨 먹은 것 같아. 와. 오. 어. 어.
제
빠밥 빠빠 빠빠밥. 와, 정말 좋아.
시식 이거 확실히 이게 더 건강해지는 <laughs> 느낌이야.
어. 역시 필리핀 어학연수 4개월 민수.
<laughs>
어.
좀 더 잘하고 싶은데?
다음번에 더 잘할 거야.
아. 근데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콜라 부어가지고 콜라 치킨 해 먹는데요. 되게 자주 해 먹는데요. 와, 나 내일 해 먹을래.
해먹어.
와.
난 해먹을 시간이 없어. 주 7일 일해야 돼서 오늘 처음 멈췄어 지금. 한 달 만에.
내 먹어도 돼? 와.
얘는
와.
어?
감사합니다. 그냥 콜라, 간장, 케첩 조금, 끝.
응. 응.
이런 맛이 난다고?